안녕하십니까. 속속TV 박병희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기흥역에 있는 지웰 푸르지오의 84제곱미터 A타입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흥역 6개 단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흥역 사거리고요. 여기가 기흥역 에버라인, 그리고 AK플라자 있고요. 여기가 힐스테이트고요. 여기가 롯데캐슬, 그리고 더샵이고요. 여기가 센트럴 푸르지오, 이렇게 파크 푸르지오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여기 지웰 푸르지오에 있는 84A 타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웰 푸르지오가 좋은 점은요. 자, 기흥역 5번 출구로 나와서 바로 건널목만 건너오면 바로 지웰 푸르지오가 가깝다는 점이고요. 추후에 여기 2지구가 들어설 거예요. 그러면 2지구가 들어서면은 상대적으로 이게 역에 가까운 아파트로 각광받을 곳입니다. 자, 오늘 여기에서 84A 타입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지웰 푸르지오 84A 타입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구조로 생겼고요. 예, 베이스는 4베이의 판상형 구조입니다. 판상형의 장점대로 환기가 굉장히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가면은 이제 복도가 이렇게 쫙 펼쳐지고요. 복도가 약간 개방적으로 되어 있죠. 여기서부터. 예, 이렇게 보시면 거실이 쫙 들여다 보여요. 거실의 개방감이 굉장히 넓어서, 예, 이 거실의 넓이가 굉장히 넓게 느껴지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햇빛이 너무 잘 들어와서 집이 이렇게 환해요. 예, 지금 옆에 그 신혼부부 사진이 좀 보이긴 하는데 알콩달콩, 네, 부럽습니다. 자, 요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주방이 이렇게 디귿자형 아일랜드로 되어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주부님들 동선이 굉장히 편한 거죠. 자, 여기가 이제 아일랜드 쪽에서 거실을 본 그쪽 방향입니다. 굉장히 지금 넓어 보이거든요. 네. 자, 다시 한번 부엌 쪽, 주방 쪽을 바라보며 뒤로 빠지면서 거실을 쭉 보면은, 예, 굉장히 지금 넓게 보이는 그 구조가, 예, 괜찮은 구조예요.
자, 다시 한번 거실을 훑어줍니다. 네, 요렇게 생겼고요. 예, 곡선형, 곡면형 모니터 TV가 굉장히 커 보이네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이 좀 짐이 많아요. 그래서 짐이 많아서 조금 약간 좁아 보일 수는 있는데 실제로는 좀 넓어 보여요. 그리고 저 안쪽에 지금 들어가는 쪽에 보시면 파우더룸이, 이렇게 화장대가 보이고, 그 안쪽으로 더 직진을 하게 되면 이렇게 문으로 여닫을 수 있는 팬트리에 쭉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이 드레스룸이 또 은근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좀 나오시면 바로 옆에 부부 욕실이 이렇게 있는데, 간접 조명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렇게 부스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거실에 있는 욕실이에요. 거실 욕실은 이렇게 욕조가 있고, 부스 없이 이렇게 있는데, 거울 속에 비친 저는 좀 이렇게 생략해 주시고요. 이게 깔끔하게 벽으로 돼서 잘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 바로 옆에 있는 작은 방이에요. 여기도 되게 환하죠, 지금 보면. 애기 방인 것 같은데, 저기 저렇게 붙박이장이 하나 있어요. 자, 요거는 두 번째 방인데, 약간 이제 개인 장이에요. 약간 고풍스러운 장은. 그리고 여기도 방의 면적은 비슷해요. 근데 붙박이가 없어서 약간 더 넓어 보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지웰 주부님들 되게 좋아하시는 분인데, 깔끔하지만 문을 열면 이렇게 팬트리로 되어 있어요. 팬트리를 통과해서 저 바깥쪽에 다용도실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굉장히 별로 안 쌓아놓으셨어요, 이 집은. 근데 여기 가득가득 메워놓으신 집들도 있거든요. 이 부분이 지웰 푸르지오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런 분입니다. 자, 거실에서 다시 한번 복도 쪽에서 이렇게 거실 쭉 한번 돌아봤어요. 그리고 이제 바깥쪽입니다. 거실에서 창문 열었을 때 바깥 view. 완전히 뻥 트여 있죠. 속이 다 후련한 정말 개방감을 갖다 주는 곳이에요. 그리고 밑으로 봐도 굉장히 탁 트인 그런 곳이 너무 조망이 좋죠. 자, 이거는 이제 새로 따로 바꾼 주방 식탁용 등이고요. 거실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지웰 푸르지오 84A 타입 구조 도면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아까 열어드리진 못했지만 여기가 이렇게 니은자형으로 팬트리로 신발장이 되어 있고 이쪽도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 저희가 이 복도를 따라서 쫙 들어왔을 때 여기서부터 쫙 펼쳐졌어요. 그래서 거실이 이만하게 보여요.
이게 굉장히 개방감이 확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넓어 보이고, 특히 주방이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어서 여성분들이 동선 가운데에서 양쪽을 놓으면서 편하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제가 미처 열어드리지 않았어요. 조금 이제 민감한 부분들이 있어서 여기 세탁기 같은 것들이 이렇게 쭉 있고 다용도실이잖아요. 세탁기 쪽에 빨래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제가 요 부분은 따로 넣어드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이 커다랗게 달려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안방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에 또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 여기는 건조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발코니죠, 이렇게. 네, 발코니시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요 방향, 여기에 보시면 파우더룸이 이렇게 있고요. 화장대죠, 여성분들. 그리고 여기 문이 열리고 닫히게 되어 있는데 요 안에 드레스룸이 양쪽 라인으로 쫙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부 욕실이 이렇게 있어요. 예, 여기에 지금 선반에 이제 간접 조명으로 해 놓으셨고요. 여기가 이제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부부 욕실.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현관에서 바로 들어올 때 나오는 바로 거실 욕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욕조로 되어 있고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서 작은 방 첫 번째로 들어오시면 굉장히 밝은 상태에서 이쪽에 아이들 옷걸이들이 있었고 여기에 붙박이장이 하나가 쫙 있어요. 예. 그리고 요 건너오시면 이쪽 라인에 아까 거기는 이제 요렇게 약간 고풍스러운 장들이 쫙 있었고요. 여기가 두 번째 방인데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예. 여기가 붙박이장이 없어서 약간 넓어 보인다는 방인 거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나왔을 때 요 자리가 굉장히 압권이었어요. 요 자리. 지웰 푸르지오 여성분들 되게 좋아하는 자리거든요, 여기가. 예. 문을 딱 닫아놓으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데 문을 딱 여는 순간 여기에 양쪽으로 또 팬트리가 쫙 펼쳐지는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여기를 좀 느슨하게 사용했어요. 근데 여기를 빡빡하게 채워놓으신 분들은 여기 굉장히 많은 공간이 들어와요. 그리고 그걸 통과해서 다용도실로 들어가게 해놨어요. 이 문을 딱 닫아버리면 여기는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여기 보시면 냉장고가 있고 옆에 한번 장이 또 하나가 있었죠. 여기도 수납이에요. 그래서 지웰 푸르지오는 주부님들 되게 좋아하는 수납왕이에요. 그래서 주부님들 상당히 좋아하세요.
자, 어떠셨나요? 네, 수납 공간이 넉넉하기로 유명한 지웰 푸르지오 아파트에 대해서 오늘 한번 A타입, 84A 타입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속속TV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